안녕하세요 여러분, varadiys입니다. 오늘은 K5 DL3 최초로, 자 보이시죠? 이 도어 여기 중간 가죽 부분을 같이 해볼 거예요. 같이. 야, 근데 이게 어떻게 될런지 난 지금 처음 하는 거라, 처음 한번 도전해 보는 거라 한번 기대가 큽니다 이거. 그리고 실내는 이미 다 띄어놨어요. 다 탈거를 해놨고, 자 이제 어떻게 최초의 요 도어 가죽 부분을 할 건데 나 어떻게 할지 나도 걱정이야. 일단 한번 가봅시다고. 자, 여러분들 이제 도색이 다 끝났어요. 이제 조립을 하면 되는데, 아, 이쪽을 보여주면 안 돼. 이쪽을 보여주면 안 돼. 이쪽을 보여주면 안 돼. 자, 이제 파츠별로 이렇게 다 해놨어요. 이렇게 다 해놓고 요 문짝 위에까지 최초로 한번 해봤습니다. 최초로. 돼지지 그냥. 돼졌어 이거는. 조립하면 어떻게 뒤지는 줄 알아? 이건 진짜 뒤지는 거야. 자, 여러분들 이제 최초의 K5 DL3 도어 전체를 한 걸 다 보여드릴 거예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이거 어때? 장난 아니지? 자, 이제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 어떤지. 자, 와, 새들 브라운으로 전체 다 한 거예요. 응? 저기까지. 이거를 그동안 내가 못했다고 이걸 어떻게 뿌려야 될지 내가 참 고민이 많았는데 드디어 오늘 첫 디자인을 해서 게시를 한 겁니다. 완전히 다 된 거예요. 자, 보시죠. 완전히 다 된 K5 DL3예요. 이건 뭐 그냥 뭐 되졌다는 말도 아까운, 되졌다는 말도 모질라. 뒷문자까지 다 똑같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 뒷문자까지. 자, 야, 진짜 뒤진다. 어? 진짜 뒤져서 이번 건 뒤졌어. 이번 건 뒤졌어. 참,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뒷문짝 한번 볼까? 뒷문짝도 똑같이. 자, 앞에랑 비교해봐도 똑같이 다 된 거예요. 전체 다. 어? 새들 브라운으로 콘솔까지. 야, 이렇게 보면 뭐 그냥 거의 얄짤 없지 뭐 이거는. 그죠? 응? 조수석에서 한번 볼까? 어떻게 되나? 와, 진짜. 야, 계속 보고 있게 되네. 계속 보고 있게 돼. 조수석 한번 보자. 자, 조수석 왔어요.
이거지, 이거야. 이제 드디어 여기까지 이제 통달을 했어. 어떻게 뿌려야 되는지 다 알았어 이제. 자, 도어까지 완전 다 전체 다 됐죠? 아, 목이 맨다, 목이 매. 어? 이 디자인을 보시려고 이거를 내가 도전을, 아, 진짜. 일단 이렇게 보여드리고 뒤에서 한번 보자. 뒤에서 보면 또 더 이쁠 거야 아마. 으아! 으라차차. 자, 뒤에서 기가 막히게 연결되죠 다. 어? 잘 봐. 기가 막히게 다 연결돼. 어? 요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도 성공적인 디자인을 완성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